행복이란 참 어려워. 아주 가까이에 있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놓쳐버리곤 하지.
와일드베리 맛 쿠키, 선왕 폐하를 잘 부탁해요.
너희 너무 나를 걱정하는 거 아니야? 이래봬도 비스트이스트 대륙의 베테랑 모험가라고.
괴물들이 몰려온다! 정찰대 전군 위치로!
늦지 않은 것 같네. 내가 왔으니 안심해.
수많은 쿠키의 마음속 화살이 향하고 있는데도 이토록 텅 빈 마음을 가진 쿠키라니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당신의 텅 빈 마음도 사랑으로 가득 찰 수 있어요.
둥실둥실 구름을 타는 기분.
편안한 기분이 들어. 어? 여긴...
설탕 낙원을 찾아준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저는 행복을 전하는 이 낙원을 가꾸는 자.
이렇게 친절하고 세심한 치료는 오랜만이야.
덕분에 반죽가루가 더 이상 떨어지지 않습니다.
여기에 있는 동안 마음조차 채우지 못하게 하는 복잡한 일들은 잠시 잊고 당신만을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?
나만을.
당신만을.
이 땅에 발 디딘 자여, 들을지어다. 뒤돌아보지 말고 이 땅을 벗어나라. 악마가 가장 달콤한 모습으로 찾아오기 전에. 가장 달콤한 모습이란건 무슨 뜻일까?